로마서 일 장 십일 절은 내가 너희 보기를 심히 원하는 것은 무슨 신령한 은사를 너희에게 나눠주어 너희를 견고케 하려 함이라이다. 내가 원하는 것, 에피포토는 에피포데오의 현재, 능동, 일 인칭, 단수로 헬라어의 에피와 포데오, 동경하다에서 유래했으며 간절히 바라다, 사모하다, 욕구하다를 의미한다. 나누다의 메타도는 메타디도미의 가정법, 과거, 단수 형태로 메타와 디도미, 주다에서 유래했다. 은사인 카리스마는 은혜인 카리스에서 유래한 것으로 은혜의 결과, 다시 말해 은혜의 증거이다. 영적인 프뉴마티코는 프뉴마에서 왔으며 영에 속하는 것을 의미한다. 따라서 은사는 영적인 은혜를 나타내는 선물이다. 은사를 받은 것은 하나님의 호의를 입었다는 증거로 은사는 은혜에 대한 어떤 행위적 결과를 의미한다. 사도 바울이 여기에서 로마의 성도들에게 주려고 하는 것은 어떤 신비적인 현상보다 하나님이 주신 은혜의 결과들, 즉 영적인 은혜의 열매들을 의미한다. 영적인 열매는 방언이나 예언, 영분별과 같은 초자연적인 것을 의미할 수도 있지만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 나타난 것처럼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같은 성령의 열매와 같은 것이다. 이와 같은 성령의 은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인격적 태도와 사역에서 그 전형을 볼 수 있는데, 그리스도의 인격과 사역에 나타난 은사의 전형은 그리스도인들이 추구해야 하는 하나님 형상이다. 구원은 하나님 형상을 회복하는 한 과정이자 그리스도의 인격과 사역 가운데 나타난 은사의 행위들을 나타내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삶과 인격을 따라 하나님의 형상을 이루는 것은 그리스도께서 행하신 은사행위의 전형을 따라 구원을 이루는 것과 같다. 견고케 하다, 스테리크테나이는 스테리조, 고정하다, 강하게 하다의 부정사, 과거 수동태, 대격으로 신약에서 십육 회, 바울 서신에서는 육 회 나오는 단어로 사도 바울은 일반적으로 단단하게 하며 강하게 하는 뜻으로 사용하였다. 따라서 바울이 로마의 성도들 향하여 간구하는 것은 로마에 가는 것뿐만 아니라 로마의 성도들을 은사로 견고케 하여 이방 우상들에게 흔들리지 않도록 하기 위함이다. 이러한 바울의 생각은 로마 교회가 비록 믿음으로 세워졌지만 확고한 복음 위에 터를 세우지 못하고 흔들리고 있음을 암시해준다. 그런 점에서 로마서는 다른 어떤 성경보다 흔들리며 복음의 능력을 확신하지 못하는 성도들을 복음의 터 위에 굳게 세우기 위한 말씀이다. 로마서 일 장 십이 절은 이는 곧 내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와 나의 믿음으로 피차 안위함을 얻으려 함이라이다. 십이 절 안위함을 받다. 쉼파라크레테나이는 쉼파라칼레오의 부정사, 과거, 수동, 대격으로 쉰, 함께와 파라칼레오, 부르다, 요구하다, 권면하다, 격려하다에서 비롯됐으며 함께 위로를 받다라는 뜻이 있다.
본문에서 사도는 지금 로마 교회의 성도와 함께 있는 것처럼 로마의 성도들과 자신의 믿음으로 서로 위로를 받고자 한다. 개역 성경에서 인하여로 번역된 디아는 뭐뭐로 번역하는 것이 좋다. 다시 말해 사도는 로마 교회 성도와 함께 믿음으로 서로 안위함을 받고자 하는 것이다. 그러나 여기에서 안위함이란 단지 어떤 어려움에 대한 위로라기보다 복음 위에 더 굳건하게 서기 위하여 서로에게 격려와 권면하는 것을 의미한다. 우리가 서로 안위함을 받는 가장 좋은 방법은 믿음 안에 있는 것이다. 믿음은 단지 인간적인 확신이 아니라 성령의 내주를 통하여 얻어지는 확신과 신뢰를 말하는 것이다. 일 장 십삼 절은 형제들아, 나는 너희가 이것을 모르는 것을 원하지 않는다. 내가 다른 이방인 가운데서 열매를 거둔 것 같이 너희 가운데서도 얼마만큼 열매를 얻기 위하여 여러 번 너희에게 가려고 하였으나 지금까지 길이 막혔다이다. 일 장 십삼 절은 십사 절에 나타난 빚진 자의 심정을 절절하게 표현하고 있다. 사도는 여러 번 로마의 성도들에게 가기를 원했지만 쉽게 갈 수 없었다. 그 이유는 많은 방해로 길이 막혔기 때문이다. 길이 막혔다라는 에콜리테는 과거 수동태로 사람의 방해로 인하여 제지를 당한 것이다. 이것은 단지 사적인 일이나 교통수단의 문제로 가지 못한 것이 아니라 수동적으로 다른 일이나 복음 전파를 방해하는 사악한 무리로 인하여 로마의 성도들에게 가지 못한 것이다. 열매는 칼포스 대격, 남성으로 사역의 결과나 성과를 의미하며 구체적으로 회심이나 구원의 역사를 의미한다. 십사 절 나는 헬라인이나 야만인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에게 다 빚진 자이다. 여기에서 빚진 자, 오페일레테스는 용례상 금전적으로 빚진 자와 의무를 진 자를 뜻한다. 그러나 여기서는 금전적인 채무가 아니라 하나님께 은혜를 입은 자로서 어떤 의무감을 말한다. 사도 바울에게 헬라인이나 야만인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는 두 종류의 사람이라기보다 모든 종류의 사람을 의미한다. 이와 관련하여 당시 헬라인들은 자신들을 지혜로운 사람들로 여겼으며 다른 사람은 야만인이며 어리석은 자들이라고 생각했다. 그러나 사도 바울에게 그리스도인을 제외한 모든 사람은 지혜 있는 헬라인이든 누구든 어리석은 야만인에 해당한다. 따라서 사도가 이 사람들에게 복음 전파의 의무감을 가진 것은 세상의 모든 사람에 대한 복음 전파의 사명을 가진 것과 같은 것이다. 이방인에 대한 복음 전파의 사명을 가진 바울이 자신을 이방인의 사도라고 생각하는 것은 이방인 전도를 목적으로 사역하기 때문이라기보다 복음이 갖는 성격 때문이다. 물론 사도 자신은 이방인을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다는 소명을 가졌을 수도 있지만 분명한 것은 복음이 유대인뿐만 아니라 모든 이방인을 위한 복음도 된다는 확신 때문이다.
이와 관련하여 그는 로마서 삼 장 모든 사람을 의롭게 하시는 이신칭의 교리를 말하기에 앞서 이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에서 유대인이 가졌던 혈통적 율법적 자부심을 깨트려버리고 복음이 온 세상 모든 사람에게 전파되어야 할 복음이라는 사실을 강조한다. 모든 그리스도인은 복음에 빚진 자들이다. 복음의 참다운 가치를 알고 믿고 있는 사람들은 스스로에 대하여 복음을 전파해야 하는 전도의 열망을 가진 자들이다. 우리는 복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었고 하나님과 원수되었던 것이 십자가의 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나아갈 길을 얻게 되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에 빚진 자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을 나타내는 것은 그리스도의 의의 복음을 전하는 것이다. 지금 사도는 빚진 자의 간절한 심정으로 한번 본 적도 없는 이방 교회를 향하여 간절한 마음으로 그들에게 나아가기를 원하며 복된 복음의 소식을 전하고자 한다. 일 장 십오 절은 그러므로 내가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도 복음 선포하기를 간절히 원하는 것이다이다. 원하노라의 프로디모는 프로디모스의 형용사, 주격, 단수 형태로 원래 의미는 자진해서 행하는, 간절히 하고 싶어하는 이라는 뜻이 있다. 이 단어는 신약에서 삼 회, 마태복음 십사 장 삼십팔 절, 이십육 장 사십일 절, 로마서 일 장 십오 절에 사용된 단어로 사도 바울의 간절한 결의를 나타낸다. 사도 바울의 간절한 소망은 빚진 자의 심정으로 로마 교회를 향하여 복음을 전하는 것이다. 이러한 간절한 사도의 소망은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진 사도권의 토대를 하고 있다. 그의 사도권은 다른 어떤 것보다 복음 전하는 권세에 근거한다. 복음은 사도로 하여금 모든 이방을 향하여 복음을 전하는 자로 그리고 그 의무감으로 로마로 가려는 열망을 갖게 만들었다. 이러한 열망 속에서 사도는 이제 일 장 십육 절 십칠 절에서 그가 전하고자 하는 복음의 진리를 명확하게 진술하고 있다. 아멘.